피조물 by create, created by God. 왜 피조물이 되느냐? 이 세상 선한 일을 위하여, good things, 선한 예배에 참여하는 것 선한, 예수를 영접하는 이처럼 선한 일, 좋은 일 어디 있습니까? 구제하는 일, 전도하는 일, 나누는 일, 사랑을 베푸는 이거 참 좋은 일, 선한 일이에요. 이 선한 일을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이 세상에 보냈어요. 이것을 아는 사람은요, 예수를 안 믿어도 선한 일 많이 하더라고요. 많이 하는 것을 봤습니다. 여러분이 지음받고 창조받았을 때 임무가 주어졌어요. 아셔야 될 것 하나 있죠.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임무를 주셨다는 사실. 근데 임무를 주신 것만 아니라 임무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주셨어요. 여러분, 구원 받아서 신령한 복 주시면 여러분 살아갈 생활의 복도 주신다는 것까지 믿어야 된다는 것이죠. 능력도 주셨어요. 예수를 믿으면 성령으로 거듭났고, 성령은 우리들이 모든 일을 감당해낼 수 있는 파워, 이것이 성령이. 그러면 성령 받은 사람은 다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받은 분들입니다. 원수의 임무는 뭔지 아시죠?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선한 일로부터 분리시키는, 분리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점점 점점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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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아롱아롱 안 보이게 하다가 완전 탁 떨어지게 만드는다 말이에요. 사단은 그 일을 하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교회에서 깊고 중요한 자리에서 일하던 사람을 마귀가 뽑아내가는 거야. 그걸 모르고 뽑히는 거지. 모르니까 뽑히는 거예요. 떨어져 나가면 그게 누가 하네? 마귀가 그래. 본인은 몰라. 본인은 그냥 자기가 옳은 것만 알지 그 마귀가 끌어가는 걸 모른다 그 말인 거죠. 그래서 사실상 교회가 되고 안 되는 것은 마귀가 방해를 하는 거라. 그래서 기도를 더 하는 것이 제 책임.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목적지로 가도록 하나님께서는 뭘 주시냐면 로드맵, 지도를 주시는 지도. 동서남북 방향 분간할 수 있도록. 그럼 이 지도를 딱 받아 성경 말씀을 받았으면 우리가 그 다음부터 pray for miracles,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그 사랑하는 자들에게 예비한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한 것을, 그리고 귀로 듣지 못했던 것을 듣게도 하시고 마음으로 깨닫지 못했던 것까지 하나님이 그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예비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죠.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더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하고 그야말로 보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했던 것을 하나님이 여러분과 나에게 주시라고 엄청나게 지금 준비해 놓으셨는데 로드맵을 받아야 돼. 그리고 기도하세요. 따라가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삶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은 때로 예상치 못했던 사건을 통해서 크게 드러납니다.
여러분, 한 번도 가보지도 못하고 생각지도 못했던 일 속에 여러분들이 들어가는데 큰일 났다 할 텐데 그것이 전화위복으로 엄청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게 만드신다 그 말인 거죠. 그 에스더 사건이 메데파사의 나라의 포로로 종으로 끌려간 노예 신사였습니다. 그런데 그 나라의 임금은 일백이십칠 도를 거느리는 다스리는 아하수에로 임금이었는데, 아니 거기까지 들어가는 게 에스더가 고아 출신이야. 칠 일간 파티가 열렸는데 말이죠, 아하수에로 왕이 각 나라에서 온 대신들도 있을 것이고 대사들도 있을 것이고 자기 만조백관 앞에서 위협을 자랑하는 대파티가 열려졌어요. 근데 왕후가 보이질 않는 거예요. 아, 왕의 후가 보여야 아주 좀 더 아름다워지고 그리고 더 분위기가 조성이 되면서 자랑스러울 텐데, 아, 왕후가 보이지 않아. 찾아서 보니까 나오라! 안 나오는 거예요. 왕이 그냥 옆에서 수근수근하는데 이런 왕후가 어디 있습니까? 아니 지금 아수로의, 아하수에로 왕이 누군데? 아니 왕후가 말한 이 분위기를 먹칠하고 있습니다 하는 식으로, 아 자꾸 옆에서 얘기는 하지. 그러니까 안 되겠다. 끝나고 난 다음에 폐위를 시켜버려요. 와스디 왕 폐위를 시켰어요. 하나님은 사실상 그 여인이 자기 고집 때문에 무엇 때문에 나오지 않았다는 얘기는 없지만은 하나님의 가지고 있는 고상한 목적 하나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와스디 왕후를 그 스테이지에서 리무브 시키는 거예요. 그 스테이지에서 리무브 시키, 그가 있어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멸족 위기에 있는 이 사건을 해결할 자가 없어요. 그 자리에 에스더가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에스더가 하나님만이 알고 있었던 이 놀라운 계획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무대에서 와스디가 실수하게 만들어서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지는 것입니다. 에스더를 위한 것만은 사실 아니고 이스라엘 민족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계획이 얼마나 멋들어진 하나님의 계획이냐 그래요. 우리는 때때로 생각지도 못했던 하나님의 예비하신 그 계획 속에 들어가서 내 하나가 바로 설 때 하나님의 나라가 서게 되고 주님의 이름의 영광이 되게 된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계획은 이렇게 멋있어요. 멋들어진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크리스찬으로서 우리는 우연이란, 우연이라고 하는 일은 우리가 믿지 않아야 돼요. 아유, 길에서 동전 하나 주는데 재수 좋다. 돈이 없는데 아유 토큰 하나 얻었네. 친구가 지나가다가 줬네. 이거 우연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Christ, in Christ 안에서는 우연이라는 걸 믿으면 안 돼요. 우리는 우연이 없습니다. 행운이 없습니다. 여러분, 아니 복권이 당첨이 됐어도요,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이거 이런 뜻이 있다고 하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위해서 하나의 계획을 갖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백그라운드를 중요하게 안 봐요.
아우, 뭐 몇 대 자손에 뭐 신앙의 계보가 있는 사람이고, 뭐 조상들이 뭐 어마어마한 학력, 학력, 뭐, 뭐, 뭐 재력, 뭐 자라난 출생 배경, 가문 좋을 때는 필요할 때는 필요하겠지만은 하나님은요, 무명의 인물 고아를 주워다가 왕후를 삼는 하나님이었어요. 성령 예수 그리스도의 혈통을, 혈족, 혈, 계보를 보십시오. 거기서 잘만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야. 아주 장녀와 같은 별별 사람들이 다 있다고 한 그것은 우리 같은 사람에게 희망을 갖도록 용기를 주다고 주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룻밤 사이에 하나님은 고아 소녀를 두셨다가 궁정으로 데려가시는 하나님의 그 멋들어진 하나님의 계획 찬양하고 싶지 않습니까? 여인의 신앙심 좋은 삼촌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은연중에 남모르는 사이에 키웠습니다. 에스더는 멘토 외삼촌을 참 잘 만났어요. 만난 그대로 순종을 잘 했습니다. 모르드개는 시골 처녀를 오두막살이로 살던 그 여아 여인을 만들어서 기를 때 뭐라고 했을까? 짐작해요. 야, 너는 지금 나하고 참 보리빵을 먹고 살고 채소 한 가지도 두 가지도 제대로 못 먹고 영양실조 직전까지 목숨 붙여가면서 이, 이 땅에 노예처럼 와서 살지만 너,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영광과 고리가 매여져 있는 사람이야. 이걸 알고 살아야 돼. 우리 이스라엘의 구원과 하나님의 영광 섭리의 역사에 우리는 벗어날 수 없는, 완전히 우리는 링크가 되어 있는 사람이야. 이걸 가르쳐 주실 거리라고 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계획 없이는 벗어나서는 우리는 아무 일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특별한 일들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앞으로 내일일지도 몰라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십니까? 정말? 믿으셔야 돼요. 좋은 분 없어요, 오늘. 누구도 여러분이 별들에 다다를 수 없다는 그런 말을 못하게. 가까운 동창이, 야, 네가 무슨 별을 따? 네가 어떻게 별 딴다는 게 다른 게 아니야. 네가 어떻게 how to be star, 스타가 되느냐 이거요. 스타가 되는, 너 스타 될 생각하지 마라. 그렇게 말을 하는 친구 그러지 마요. 그렇다고 의리나지 마. 의리나면 안 되고 그러지 마. 그런 말 내 앞에서 하지 마. 이따 커피 사줄게 하지 마. 말 못하게 만들어요. 오늘 우리는 별에 도달하지 못할지라도 내일에는 그 일을 하나님의 은혜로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느니라. 에스더는 궁중생활, 안락한 생활을 하다가 그 뭐 사명이 무엇인지를 처음엔 알아, 알고 들어갔겠죠. 근데 사명이 있는지 그 사명이 disappear, disappear 다 살아 살아 사라지고 시야에 보이지, 보이지 않을 정도가 되어 잊어버렸어. 그때 모르드개가 면회를 요청해서 뒷골목에서 에스더를 불러냈습니다. 모르드개는 베옷을 입었어요. 왕궁에서 나오는 그 왕후는요, 보통 옷이겠죠. 금빛, 은빛, 보석 달린 찬란한 옷을 입고 나왔을 텐데 비교가 되지 않아. 비교가. 에스더가 좋은 옷을 입고 아름다운 모양을 차리고 나왔을 텐데 그 아름다운 옷을 입은 그 여인에게 모르드개는 말해줍니다. 내가 좋은 옷 입고 맛있는 음식 먹는 거, 이것이 내 사명이 아니다. 내가 이 궁궐 안에 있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It's your mission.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야 돼. 이것은 너의 사명이야. 일러 주었던 것은 이걸 상기시켜 준 것이 본문에 보면 여러분의 목적은 여러분 절대로 잃어버리면 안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왜 여러분 생일날 낳게 하셨어요? 왜 그리고 여러분이 이런저런 곳에 다 갈 수 있는데 왜 카나다에 와서 사시고 왜 이곳에 와 계시냐 그 말. Don't forget your purpose. 절대 여러분의 이 사명 목적을 잃어서는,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에스더가 살던 때처럼 여러분의 가족을 파괴시키는 사단의 음모가 꾸며지고 있습니다. 이 왕궁에서 모르드개를 만나기, 만나러 나오기 직전까지도 지금 이 에스더는 사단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물론 자기 본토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포로로 끌려온 바벨론 지역에 있는 이스라엘 전부 죽이려고 하는 이 음모가 있다는 걸 모르고 나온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지금 아침 잘 잡수고 나오셨을지라도 사단은 우리 전방 오 미터, 십 미터, 백 미터 근처까지 와서 나와 여러분을 죽일 계획 음모를 꾸미고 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다 그 말인 것이죠. 그래서 너 궁정 안에 편안하면 좋다. 그러나 그 편안함은 너만 좋아서는 되겠느냐. 우리를 죽이려는 위험이 지금 내 주변에 도사리고 있어. 잘 먹는 것도 앞으로 얼마가 있을지, 잘 입는 것도 얼마나 더 달지 알 수가 없어. 기한이 없는 거야. 어? 임박해. 그래서 왕 앞에 들어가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 말을 듣고 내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었구나 깨닫고, 그래 삼촌 들어간다. 내가 일을 하려고 하나님이 나를 여기 들여보냈군요. 내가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여기를 보낸 게 아니야. 아하수에로 임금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나를 여기 보낸 것이 아니라 일을 하게 하시기 위해 들여보냈군요 하면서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들어간 겁니다. 결과 드디어 아름다운 결과가 나왔어요. 위기를 모면했으니 자기 동족을 구출했으니 지금은 여러분이 이제 움직일 때입니다. 에스더가 할 일은 다 했어요. 이제 이제 나와 여러분이 해야 될 때입니다. Now 정말로 이제 your time is up. 숙녀들께서는 아름다운 장식을 하고 패션 모델처럼 우리 앉아만 있어서는 안 되고, 신사 여러분들은 점잖게 의자만 앉아서는 안 되죠. Don't forget your purpose. 나와 여러분들에게 이 목적을 잃어버리면 지금까지 산 생의 의미가 없을 수 있어요. 움직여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셔야 되겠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우리가 더 받아야 돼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위해서 참으로 멋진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생각지도 못한 그 하나님의 계획에 들어가면 에스더와 같은 영광과 민족을 위해서, 고국을 위해서 지금 백 일 동안 기도, 열흘 기도했어요. 아직 십분의 구가 남았는 집에서라도 기도해 주시고 남은 구십 일 동안에 한 번이라도 나와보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New things, new things. 하나님 날마다 새날을 준 것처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전부 다가 new things, 전부 새 일입니다. 아이고, 이 일을 어떻게, 여러분 에스더는 겁이 날지라도 두려워하지. 하나님을 의지한 사람에게는 절대 한 번도 by now 지금까지 실패를 보게 하지 않으신 분이 하나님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걸 믿으시고 여러분과 나는 전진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하고 또 아버지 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갈 용기도 주셨습니다. 이제 그렇게 사는 믿음의 용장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